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구약성경 사무엘하 일 장 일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구약성경 사무엘하 일 장 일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울이 죽은 후에 다윗이 아말렉 사람을 쳐 죽이고 다윗이 시글락에서 이틀을 머물더니 사흘째 되는 날에 한 사람이 사울의 진영에서 나왔는데 그의 옷은 찢어졌고 머리에는 흙이 있더라. 그가 다윗에게 나와 땅에 엎드려 절하매 다윗이 그에게 묻되 너는 어디서 왔느냐 하니 대답하되 이스라엘 진영에서 도망하여 왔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일이 어떻게 되었느냐? 너는 내게 말하라. 그가 대답하되 군사가 전쟁 중에 도망하기도 하였고 무리 가운데에 엎드려져 죽은 자도 많았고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도 죽었나이다 하는지라. 다윗이 자기에게 알리는 청년에게 묻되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이 죽은 줄을 네가 어떻게 아느냐? 그에게 알리는 청년이 이르되 내가 우연히 길보아 산에 올라가 보니 사울이 자기 창에 기대고 병거와 기병은 그를 급히 따르는데 사울이 뒤, 뒤를 돌아 나를 보고 부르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한즉 내가 이르되 너는 누구냐 하시기로 내가 그에게 대답하되 나는 아말렉 사람이니이다 한즉 또 내게 이르시되 네 목숨이 아직 내게 완전히 있으므로 내가 고통 중에 있나니 청하건대 너는 내 곁에 서서 나를 죽이라 하시기로 그가 엎드러진 후에는 살 수 없는 줄을 내가 알고 그의 곁에 서서 죽이고 그의 머리에 있는 왕관과 팔에 있는 고리를 벗겨서 내 주께로 가져왔나이다 하니라. 이에 다윗이 자기 옷을 잡아 찢음에 함께 있는 모든 사람도 그리하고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여호와의 백성과 이스라엘 족속이 칼에 죽음으로 말미암아 저녁 때까지 슬퍼하며 울며 금식하니라. 다윗이 그 소식을 전한 청년에게 묻되 너는 어디 사람이냐 대답하되 나는 아말렉 사람 곧 외국인의 아들이니이다 하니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죽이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냐 하고 다윗이 청년 중 한 사람을 불러 이르되 가까이 가서 그를 죽이라 하매 그가 치매 곧 죽으니라. 다윗이 그에게 이르기를 네 피가 네 머리로 돌아갈지어다. 네 입이 내게 대하여 증언하기를 내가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죽였노라 함이니라 하였더라. 아멘.
사무엘상은 한나와 사무엘과 사울과 다윗의 이야기였습니다. 오늘은 사무엘 하지만 사무엘상에서는 네 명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사무엘상 삼십일 장에서는 사울이 죽고 요나단이 죽은 이야기로 끝이 납니다. 오늘 사무엘 하는 이 이후의 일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이야기가 이제는 주를 이룰 건데요. 오늘 저는 본문을 통해서 진실을 원하시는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진실을 원하시는 하나님. 오늘 본문은 사무엘상의 마지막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사울이 죽고 요나단이 죽은 소식을 다윗이 듣게 됩니다. 새번역엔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사울이 죽은 뒤에 다윗이 아말렉을 치고 시글락으로 돌아와서 이틀을 지냈다. 다윗은 지금 시글락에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일 장 전체 일이 다 시글락에서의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사무엘상에서 시글락이라는 지방이 나왔었습니다. 어떻게 나왔냐면 아말렉 사람들, 아말렉의 공격으로부터 전부 다 불타버린 곳으로 시글락이 나타납니다. 다윗은 이 시글락에 지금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시글락 지방을 지금 재건하려고, 그리고 이틀 동안 머물고 있는 다윗의 상황입니다. 여러분, 폐허가 된 그곳에 다윗이 있는 것입니다. 재건하려고 그곳에 있는 것입니다. 그곳에서 어떻게 무엇을 재건해야 할지, 어떠, 어디서부터 시작을 해야 할지 모르는 그런 상황에 음, 탄내가 나고, 그리고 또 어떤 그냥 그저 의자 하나에 앉아서 있기도 힘든 그런 상황 속에, 힘이 없는 그 상황 속에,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그 상황 속에 그저 앉아있는 다윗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상황 속에 어떤 청년이 한 명이 찾아옵니다. 그리고는 충격적인 이야기를 합니다. 사울과 요나단이 죽었다는 것입니다. 사무엘상에서 사울과 요나단이 죽은 내용을 다윗은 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다윗이 지금 이걸 전해 들은 것입니다. 사울을 죽인 사람이 바로 자기 자신이다. 이 청년, 내가 죽였다. 청년이 죽였다. 이 청년이 사울을 죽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십 절에 새번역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도 일어나서 사실 것 같지 않아서 다가가서 명령하신 대로 하였습니다. 그런 다음에 저는 머리에 쓰고 계신 왕관을 벗기고 팔에 끼고 계신 팔찌를 빼어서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청년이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사울이 자기 자신을 죽이라고, 사울 자신을 죽이라고 이 청년에게 명령했고, 이 청년은 그 사울의 말대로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무엘상에 근데 마지막 장에 보면, 사무엘상 마지막 장을 보면 여러분, 사울은 그렇게 누군가에게 찔림을 받았다라고 쓰여 있지 않습니다. 사울은 자기 자신이 자신의 칼 앞에 두고 자신이 엎드러져서 죽었습니다. 즉 자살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누가 진실일까? 사무엘상의 삼십일 장이 진실일까? 이 청년의 말이 진실일까요? 청년의 이해관계를 보면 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청년은 알고 있었습니다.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했던 것을 알고 있었고요. 다윗과 사울이 계속 쫓고 쫓기는 관계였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사울은 다윗을 찾으려고, 그리고 사울은 다윗을 죽이려고 몇 번이나 시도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사울이 죽인 것을 알고 있던 이 청년은 바로 다윗과 사울이 적대 관계인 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사울을 죽였다. 당신이 쫓기던 그 왕을 내가 죽였다. 여러분, 이것에 대한 배경이 무엇입니까? 청년 자신이, 청년 그 한 명이 사울을 죽인 것을 다윗이 알면 다윗이 자기 자신에게 어떻게 하면 한 자리 줄 수 있을 줄 알고 거짓을 이야기했던 것입니다. 사무엘하 일 장에서는, 오늘 본문에서는 다윗의 중심을 계속 볼 수 있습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부터 광야 십 년 동안 다윗은 사울에게 쫓겨다닙니다. 사울이 원수가 될 만한 일을 겪었으나 다윗은 계속 훈련받습니다. 쫓기면서 훈련을 받습니다. 이 훈련 받음이 이제는 다윗이 어떤 인격의 소유자인지, 훈련의 결과가 어떻게 나타나는지 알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사무엘하 일 장에서 나타나는 겁니다. 사울은 자신을 죽이려고 했는데 쫓겨다니던 다윗은 사울의 죽음의 소식을 듣고 이제는 어떻게 했을까요? 청년이 이야기했고 사울이 자신을 쫓아다녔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죽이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이렇게 반응을 합니다. 십이 절 새번역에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 가문이 칼에 맞아 쓰러진 것을 슬퍼하면서 해가 질 때까지 울며 금식하였다. 여러분, 사무엘하에서는 다윗이 다섯 번 웁니다. 다윗의 울음 첫 번째가 바로 여기입니다. 사무엘하 일 장. 원수가 죽었습니다. 혹은 자신을 죽이려고 했던 그런 사람이 죽었습니다.
매번 십 년 동안 훈련받았던 그 사울의 쫓김도 있었습니다. 근데 다윗은 그것에 슬퍼합니다. 쫓김 받았고 죽일 뻔, 죽을 뻔한 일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슬퍼합니다. 청년은 자신이 기름 부음 받은 사울 왕을 죽였다고 자신만만하면서 이야기했지만 다윗은 하나님이 기름 부음 받은 왕, 사울 왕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여기고 하나님이 기름 부음 받아 기름을 부으셨다라는 것으로 여기면서 이 왕을 진정으로 왕 대우했습니다. 그리고 이 왕을 정말 사랑했고 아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진정으로 슬퍼했던 것입니다. 해가 질며 울며 금식했습니다. 다윗의 인격은 자신을 죽이려고 했던 그 사람이 죽었을 때도 그만큼 슬퍼했습니다. 인격은 그만큼 훈련되었던 것입니다. 결국 거짓을 이야기했던 청년은 어떻게 됩니까? 십육 절 새번역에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그때 다윗이 죽어가는 그를 두고 이렇게 말하였다. 네가 죽는 것은 너의 탓이다. 네가 너의 입으로 주님께서 기름을 부어서 세우신 분을 제가 죽였습니다 하고 너의 죄를 시인하였다. 여러분, 이 청년은 그래서 죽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떠합니까? 오늘 본문에서 계속 청년에게 다윗이 묻는 물음이 있습니다. 삼 절과 십삼 절을 보면 다윗이 계속 묻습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는 어디 사람이냐? 너는 어디서 왔느냐? 여러분, 이 물음이 우리에게도 동일합니다. 하나님은 진실한 우리의 중심을 보십니다. 우리의 삶의 거짓을 싫어하십니다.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십니다. 세상이 정말 거짓 투성일 때가 많습니다. 이 땅을 살아가면서 거짓이 난무하는 삶을, 그리고 이, 이 세상이 그렇습니다. 거짓 투성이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디에서 왔고 그리고 또 어디 사람인가를 물어보아야 합니다. 거짓으로부터 왔습니까? 진실로부터 왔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왔습니까? 세상으로부터 왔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진실할 것을 요구하십니다. 하나님 앞에 진실됨으로 하루의 삶에 승리하시는 우리 모든 구리지구촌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 우리의 삶에 진실되지 못하고 거짓된 것이 있었다면 하나님 회개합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 우리의 중심이 하나님 보시기에 진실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을 주십시오. 우리에게 그렇게 할 수 있을 수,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힘 주십시오. 세 번째, 우리가 기도할 것은 우리 추수감사절 특별 새벽 예배가 있습니다. 그 가운데 은혜를 기대하시고 은혜가 있기를 여러분 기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다 같이 세 가지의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